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 분 성경 공부입니다. 본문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이고요. 제목은 하나님의 나팔입니다. 아, 이 두 구절을 끄집어냈는데요. 어, 하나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나팔이 갑자기 말씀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두 구절을 끄집어냈습니다. 아, 우리가 신을, 신이 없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이 없다 이런 사람도 있죠. 음, 그래서 신이 없다는 사람한테 나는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숨 쉬지 마. 감사합니다. 제삼 일 아침에 우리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진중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자, 이십 장 십구 절 보시면 이 나팔이 말씀이 되는 과정입니다. 아, 백성이 떨어요, 떨어. 하나님을 목소리만 들어도. 아, 그런데 이십 장, 출애굽기 이십 장 십구 절이요. 모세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아, 이르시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이지 말씀 나팔이요 말씀하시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목소리만 들어도 죽을까 싶은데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러면 나팔의 의미를 살펴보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나팔의 의미가 아, 전한다, 알린다, 좋은 소식을 알린다는 의미가 많아요. 좋은 소식을 알린다. 그러면 음, 나팔이라는 단어는 아, 구약에 구십칠 개, 신약에는 스물두 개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신약에 열다섯 개가 계시록이라는 거죠. 그럼 계시록 희망적인 메시지가 많겠죠. 아, 그래서 어, 두 개, 두 가지를 끄집어냈습니다. 나팔 소리하고 세 개가 나오고요. 또 밑에 나팔하고 띄어쓰기 소리가 다섯 개 나옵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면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는 어, 천사들이 어, 택하신 자를 입고 적어서 사망에 모은다, 모은다, 모은다는 의미가 있고 기록되어 있고, 계시록 사 장 일 절에는 앞으로 장차 될 일을 어, 보여주는 역할입니다. 그런 구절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어, 팔 장 십삼 절에는 어, 화가 세 번 있다, 세 번 있다. 근데 다 나팔 소리가 들어갑니다. 나팔 소리가 이 구절에는. 그 다음에 나팔하고 띄어쓰기 소리는 다섯 개 나오는데 두 개를 찾아봤어요.
고전 십오 장 오십일 절에는 마지막 나팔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마지막 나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호련이 다 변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변한다. 어떻게 변할지는 그때 가봐야 알겠죠. 기록되어 있고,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는 그 마지막 나팔이 일곱 번째 나팔이라는 것을 알, 알려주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죠. 그러면 어떤 기록이 되어 있냐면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된대요. 그럼 세상 나라 여태까지 누구의 나라였었다? 마귀의 나라였었다. 아담 이후로 전부 다 마귀가 사단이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말씀이 일곱째 나팔 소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애통, 고통, 아픔, 슬픔, 죽음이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되면은 그 아픔, 고통, 애통, 고통이 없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이 오시는가 대해서 넘어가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밤, 우리가 말씀이 없다, 그걸 어둡다, 밤이다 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초림과 재림을 나눠봤어요. 초림은 예수님 때를 얘기하는 거고, 재림은 다시 오시는 예수님 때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냐? 먼저 예수님이 바로 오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등불 역사로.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게 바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다시 어두움, 깜깜한 밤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세상 끝 전부 다 전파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는 걸 전부 다 안 다음에 그 다음에 오십니다. 자, 이천 년을 흘렀습니다. 전파하는 기간이. 그래서 다시 하나님은 역사를 하십니다. 어떤 역사냐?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일곱 별 일곱 사자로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일곱 사자가 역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등불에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빛 역사 시작됩니다. 그것이 바로 어, 희망이 주는 하나님이 우리한테 오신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일곱째 나팔 소리에 우리가 다 변한다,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더 자세한 걸 알고 싶으시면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꿈을 꾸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갖고 우리가 살았으면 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